인테리어. 장식 독특한 디자인 식물테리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채로운 인간 얼굴 추상화 송진 화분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화분은 집안이나 사무실을 더욱 우아하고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수지 공예품이에요. 내구성이 뛰어나고 변형되거나 퇴색하지 않는 최고 품질의 소재로 만들어져서 내외부 모두에 사용하기에 안성맞춤이에요. 작은 식물을 키우는데 딱 좋은 사이즈로 선인장이나 다육식물과 찰떡궁합이랍니다. 이 얼굴 화분은 선물로도 완벽해요. 친구나 가족에게 사랑과 애정을 전할 수 있는 멋진 아이템이죠. 공간의 개성을 더하고 싶다면 이 얼굴 화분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완전 추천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특별한 화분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토끼 모양의 화분은 정말 귀엽고 생생한 디자인이에요. 정원이나 안뜰에 놓으면 주변의 시선을 사로잡을 거예요. 섬세한 디테일과 정교한 디자인은 정말 눈을 뗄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데요. 작은 식물이나 다육식물을 키우기에도 딱이에요. 내구성이 뛰어나서 날씨에도 강하고 쉽게 퇴색하지 않아요. 사랑스러운 선물로도 딱인데요. 이 토끼 화분으로 따뜻함과 기쁨을 선물해보세요. 삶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화분이에요. 감사합니다. 이 귀여운 토끼 냄비 야외 동물 스탠드는 정말 매력적이에요. 안뜰이나 정원을 꾸미고 싶을 때 딱 좋은 아이템이에요. 토끼 냄비는 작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화분이나 작은 식물을 담기에 딱이에요. 야외 동물 스탠드는 정원이나 테라스에 놓으면 분위기를 한층 더해줘요. 실용적이면서도 예쁜 디자인으로 눈길을 사로잡는 제품이에요. 정원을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해드릴게요.